널 기다렸다고.
하이쿠 반갑습니다. 웨어울프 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공식 카페에 웨어울프 덱 공략이 아주 자세히 올라와 있습니다. 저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이런 게 가능하다고? 덱의 다양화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여러 공략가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저도 다양한 최고의 메타 덱 이것만 보면 재미없잖아요. 요런 애정있는 캐릭터들로 이런저런 덱들도 해볼 수 있더라. 내 세나 1 때부터 많이 한 행동이에요 그게. 자, 그러나 오늘 영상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일단 눈으로만 보세요. <laughs> 눈으로만 보시고 따라하는 거는 일단 눈으로만 보셔. 왜냐하면은 난데없이 웨어울프 같은 애한테 투자를 해야 되니까 형이 대신할게. 형이 대신해서 망하면 망하고 예능이면 <laughs> 예능이고 할 테니까 눈으로만 구경하기. 오늘 어우 세상에 웨어울프를 30렙까지 키워야 된다는데 30렙 올릴게요. 올릴게. 이런 짓 하지 마라. 야 별사탕 얼마나 중요한지 알죠? 이 게임에서 별사탕 조심하시고. 자, 30렙 찍으니까 토핑이 열리네요. 자, 오늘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해 봅시다. 여러분 보고 따라하는 게 아니고 내가 피해 감소, 피감작을 한대요. 끼워볼게요. 피감, 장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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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착. 자, 조금 떨리네. 조금 떨리네. 스킬 레벨도 30까지 올리겠습니다. 바크당 올리고요. 우후후. 자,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우리 용쿠덱 있죠? 용쿠덱. 용감한 쿠키덱이 뭐가 좋습니까? 용감한 쿠키 처음에 들이받아가지고 앞에 탱크를 뒤로 밀어가지고 밀쳐가지고 애들 똘똘 뭉치게 해놓고 거기다가 세리 때리겠다. 이게 용쿠덱의 이제 컨셉이다. 그죠? 근데 웨어울프가 변신해가지고 창창 창창 때리면 애들 밀어요. 그래서 앞에 탱크를 밀거든? 근데 용쿠는 한 번만 밀지만 웬만하면 변신해갖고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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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애들을 똘똘 뭉치게 만든다. 여기서 이제 착안을 하신 것 같아요. 시나리오대로 잘 될지. 그 다음에 세팅해야 되는 게 저 설명서 보고 하는 중이에요. 감초를 공격력 토핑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골드가 많이 들어가요. 예, 골드가 이거 이런 거 함부로 따라하지 마세요. 굉장한 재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구스는 골드가 지금 1300만 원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저랑 미안해요. 그래서 제가 해봐드릴게요. 제가 장착, 장착, 공토핑으로 장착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감초 공토핑 한 이유는 뭐냐면, 자, 1회 피해량이 무려 거의 400%가 가깝네요. 그래서 쿨 타임 작을 하지 말고 공격력 작을 해서 좀 뒤에 스킬 씁니다. 아까 웨어울프가 앙앙 앙앙 해서 애들 모아놓으면 에스프레소가 거기 한 번 더 모아가지고 꽉꽉 꽁꽁 묶어놓으면 거기에 감초 스킬 팍 떨어진대. 이게 적군 전체한테 빠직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 400%가 거기서 애들이 다 죽을 수가 있대요. 이 덱이 돌아가는 것도 메커니즘, 시나리오는 좀 이해가 됩니까? 그런 시나리오로 싸운다. 그 다음에 호미를 공격력 토핑 작해가지고 그래서 빠직 했는데 조금 딸피들이 남아있을 거 아니야.
방금 사냥으로 충분하다.
딸피들한테 벙벙벙 쏘면 어떻게 되노? 한 명 킬, 두 명 킬, 세 명 킬 이렇게 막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호미를 쓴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조금 떨리네요. 오늘도 공약같이 보이지만 예능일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고, 조금 떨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되고요. 아, 허브를 안 쓰는구나. 자, 이 다크초코 50렙 다크초코를 빼고 감히 웨어울프를 넣는다. 요 말 아닙니까? 이게 야, 이게 잠깐만. 보물도요. 보물도 사탕에다가 낫을 쓴다는. 와, 진짜 특이하다. 그죠? 이거 만약에 오늘 그립 나오면 난리 나겠는데. 유튜브계를 발칵 뒤집는 거 아니야? 그런데도 전투력이 상당히 나와요. 제가 아까 쓰던 게 23만인데. 와, 이게 무슨 일이고? 자, 한번 가볼까요? 일단 무서우니까 요분 한번 쳐볼게요. 요분 19만, 19만. 약간 쫄았네. 글쎄 쫄았네. 점점 올라가 볼게요. 자, 19만 분부터 한번. 좋은 덱이죠. 좋은 덱입니다. 좋은 덱 가보도록 하기 전에 잠깐만 쿨 타임 작돼 있고 피감 공격, 감초 공격, 호밀 공격입니다. 전부 다 그렇게 세팅됐어요. 간다 이제 진짜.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우리가 아까 본 그 어떤 그 느낌, 그 어떤 메커니즘대로 잘 흘러갈지. 자, 일단 웨어울프가요 앞에서 딱 변신을 탁 합니다. 늑대인간 됐어요. 탁탁 밀어치고 탁탁 밀어치고 원질 원똥 똘 묻혔어요. 똥 똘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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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똘. 먹어. 뭔데? 먹어. 뭐가 이리 아슬아슬해.
도망쳐 보시죠.
먹어. 자, 요렇게. <laughs> 잠깐만. 내 봐봐. 이러니까 내가 형님 그랬잖아. 내 하는 거 보고 생각하라고. 웨어울프 덱 제가 뭐 설명서 다시 좀 읽어볼게요. 잘못한 게 있는지. 자, 지금 제가 또 설명서를 보다가 다른 이거 웨어울프 덱을 쓴 분들의 여러가지 의견을 봤는데 쿨 타임 감소작을 한 라떼 스킬 끊을 수가 있는가 본데? 앙앙 할키다가? 그래서 그 쿨 타임 라떼 덱 상대로 괜찮다라는 글도 보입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가지고 자, 24만의 라떼가 있는 덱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미친 짓일 수 있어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자, 이렇게 자신의 그걸 희생, <laughs> 실험 정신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 자, 밀어넣습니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자, 라떼 스킬 나왔는데 상대 라떼 스킬 나왔고, 와, 잠깐만, 피가 확 나간 거 보니까 우리 감초 스킬 제대로 떨어졌나 본데 방금, 그죠? 감초 스킬이. 자, 파카당 해서 바라라 한 번 더 보면서, 자, 우리 에스프레소가 이거 마무리 해줘야 돼요. 에스프레소 감초가, 감초 스킬 못 썼다. 감초 스킬 굉장히 센데 지금 감초가 스킬을 못 썼어요. 예? 이거는 감초가 스킬 썼으면 이겼다. 감초가 스킬 썼으면 이겼어. 인정하나? 인정하나? 야, 옷 깎였는데 형 이러다 이번 시즌 마스터 못 들어가면 어떡할래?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들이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마스터 따위 포기해도 좋습니다. 5개 날라갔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형 놀란 거 없다. 전혀 안 놀랬다. 잠깐만요. 자, 자신감 한 번만 좀 올리고 갈게요. 18만 9천 분을 한번 상대 감초의 스킬을 끊을 수도 있대요. 한번 가볼게요. 네, 감초의 스킬을 끊을 수도 있다. 들어갑니다. 우리 웨어울프 변신 착 하고요. 탁탁 할키고 하이켜서 모아서 자끄닥 자끄닥 감초 스킬 팍! 우와! 야, 봤나 방금? 봤나? 방금 봤나? 감초 스킬 팍 할 때 그 상대들이 이렇게 예쁘게 모여있다 보니까 거기 감초가 팍 떨어졌을 때 거의 피가 다 날라갔는데? 요 맛으로 하시는구나. 요걸. 요 덱의 맛이 뭔 줄은 알겠어요. 뭔 줄은 알겠어. 또 설명서를 보다 보니 마무리 못할 것 같으면 이 호밀 자리에 정글 전사를 넣어보는 거지. 정글 전사. 약간 용쿠덱 같은 느낌도 좀 나고, 밀치고 모으고 모으고 감초 빠직하고 정글 전사 기절시키는. 어떤데? 자, 그래서 정글 전사 실험하려면 투자를 해야지. 구스야 마 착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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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감작을 해주고요. 자, 그래서 정글전사까지 넣어서 23만 9천. 내가 정글전사 때문에 추릭이 내려가서 저보다 높은 추릭이 됩니다. 또 약간 떨리는데 정글전사의 기절까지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맞아요? <laughs> 설명서에는 분명히 이렇게 하라고 돼 있는데 그냥 모았을 때 감초에 빠직으로 끝내버리자는 거라서 이게 맞을 거예요 아마. 가볼게요. 바꿔서 내가 한번 해볼게. 조금 실험도 좀 한번 해보자. 지금 설명서대로라면 요렇게 쓰는 겁니다. 자, 웨어울프가 가고 있어요. 자, 탁 밀어치고 밀어치고 모으고 한 번 더 모으고 전기 빠직하고. 우리 호랑이 어디 갔노? 야, 우리 호랑이 어디 갔노? 호랑이야. 야, 우리 호랑이 어디 갔어요? 자, 모으고. 아직 끝난 줄 알았다. 아직 안 끝났다. 착 빡샤 어디 갔노? 우리 에스프레소 죽고요. 아, 잠깐만.
이걸로 끝이다.
형 또 5개 날라왔어. 형 이러다가 마스터 못 가는데. 아, 마스터 안 가도 돼요. 저는 마스터 따위 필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필요 없어요. 자, 다시 호밀로 바꿀게요. 호밀로 바꾸고, 호밀이었으면 방금 이겼다. 씨, 내가 이게 있을 것 같은데. 자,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맷집이 너무 약한 것 같아서 뿔도 넣고 모노클 넣어가지고 허브가 없는데도 허브가 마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6만. 잠깐만, 너무 약하신데? 너무 약하신데? 자, 21만 8천. 네, 요 정도분 적절한 것 같습니다. 2힐러에 21만 8천이면 3딜러에 한 23만, 24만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구스마일 팀 영상 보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무슨 말인지 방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겁나 이게 내가 자신감이 확 떨어지네요. 다양성 입장에서. 왜냐면 메타덱 쓰면 제일 좋은 건 알고 있지만 나는 웨어울프를 좋아한다 혹은 나는 웨어울프를 꼭 쓸 수밖에 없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자, 웨어울프는 죽었어요. 자, 다 모아놓고 죽어. 와, 안 되네.
이걸로 끝이다.
예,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힐 들어갔고요. 우리도 힐 있다, 힐 있다. 와,
이걸로 끝이다.
와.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내 트로피가 <laughs> 내 트로피 괜찮아요. 예, 정말 괜찮습니다. 예, 저는 트로피 욕심이 없어요. 트로피 욕심이 혹시 말이죠. 혹시 웨어울프가 아닌 다크초코를 해서 요 컨셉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니, 트로피 욕심 때문이 아니고 궁금해서 그래요. 궁금해서. 어차피 힐러 없이 지금 어떻게 하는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근데 꼭 웨어울프로 밀어야 되는지. <laughs> 꼭 밀어야 돼? <laughs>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까 21만 8천 분한테 졌으니까 21만 6천 분 정도. 아까보다는 좀 약한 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자신감도 좀 회복을 좀 해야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해서 지면 이제 진짜 내가 할 말 없다. 할 말 없다. 보물은 다시 아까 새총이랑 나수로 바꿨어요. 한 번에 끔살해야 되는 덱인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라떼로 먼저 모으게 되네요. 이렇게 되면 이게 안 맞네. 순서가 안 맞네. 빠직! 빠바바바바바! 확! 자, 다크초코까지. 어쨌든 잡았는데? 잡았는데? 약간 투력발로 누르는 느낌도 좀 있긴 하고요. 좀 와! 아, 너무 무섭다. <laughs> 마지막으로, 예, 마지막 판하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제가 이러다가 잘못하면 트로피 욕심 없어요. 저 트로피 욕심 없습니다. 마스터 안 해도 돼. 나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자, 일단 허브를 한번 넣어볼게요. 어? 그래! 요 정도 어떤데? 봐봐. 웨어울프는 빠진 웨어울프 덱이에요. 웨어울프 덱이 아닌가? 이러면 허브 하나 넣고, 모으고, 모으고, 빠직! 굉장히 강한 빠직! 빠바바바방! 힐하고. 어때? 어때? 이거 어때? 요거 어때요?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요걸로. 뭐 실험 덱? 혹은 어떤 컨셉 덱이 있을 수 있다, 그죠? 따라 해보고 싶어도 재화가 많이 들어가서 못 따라 해보죠. 구스한테 떠넘기세요. 예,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런 덱을 별사탕도 좀 집어넣고 트로피도 좀 날아가면서 대신 해봐드릴 테니까. 세나 5번 때부터 그런 컨텐츠를 좋아했어요. 오늘 덱도 웨어울프 덱에서 이분 아이디어가 좋았던 거는 모으고 모으고 감초 빠직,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웨어울프가 꼭, 꼭 밀어야 되는가? 이거 꼭 필요한가? 그 생각을 좀 하게 됐고, 모으고 모으고 빠직하고 팡팡팡팡 쏘고 힐하면서 또 그 다음 2차전도 준비를 하는 그런 스타일로 해서 오늘 마무리 해볼게요. 지지 이길지 모르겠는데 26만 상대분을 또 치면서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재화를 많이 쓰죠. 자, 여러분 궁금한 덱이 있다. 그럼 구스에게 신청 많이 남겨주시고, 자, 마지막 한번 이기면서 멋지게 한가 보자. 자, 모으거든요. 모아요. 그죠? 모았지? 그걸 또 한 번 더 모읍니다. 한 번 더 모았지? 그게 빠지. 전기 세제, 전기 세제. 자, 그 다음 팡팡팡 쏘는데 아까 웨어울프랑 다른 거는 우리 힐이, 힐러 어디 갔, 죽었어요. <laughs> 예, 허브를 기어이 데려왔는데 뱀파이어한테 물렸네요.
이걸로 끝이다.
예, 물렸어요. 예, 물려가지고
이걸로 끝이다.
저 이거, 아우, 자, 잘하면 이걸 잘하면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못 말리겠군요.
<laughs> 예, 와, 오늘 트로피 많이 날렸다. 형 이런 사람 아닌데 원래 이렇게 두드려 맞고 다니는 사람 아니다 어디 가가지고. 자, 긍정, 우리 또 긍정회로를 돌리거든. 긍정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어떤 장점이 있느냐, 장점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방금 저도 두드려 맞다가 생각이 든 거예요. 문득 생각이 난 건데, 방어팀에다가 이렇게 해두면 29만이잖아요. 29만. 잘 안 치지 않을까? 나 좀 치지 마라고 할 때 나 29만 되게 치지 마라 이런 느낌으로. 아시다시피 힐러보다 이제 딜러를 많이 넣으면 전투력이 지나치게 높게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보이기만 그렇게 보인다. 우리 동물들 있죠. 동물들이 무서운 맹수를 만나면 어떻게 하나? 몸을 부풀리죠. 몸을 부풀려서 나도 싸움 잘한다, 나 치지 마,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 그게 이제 생존 본능이야. 그러면 맹수도 야, 정말 좀 등치가 큰데 치지 말까? 이렇게 돼. 이렇게 돼. 됐나? 예, 그런 정도로 오늘 마무리를 하면서 구스 29만이야. 치지 마세요. 야, 구스 29만이다. 29만 치면 안 돼. 치지 마세요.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오늘. 여러분 좋은 날 되세요. 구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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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보고 싶었어. 우리 추억이 말하고 싶지만 초라할 만큼.